안녕하세요. 오늘은 귀엽고 특별한 배지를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. 바로 산리오 캐릭터즈 뱃지 메이커 장난감입니다. 귀여운 산리오 캐릭터들로 나만의 배지를 만들 수 있다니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? 그럼 바로 언박싱부터 시작해 볼게요. 박스를 열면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있어요. 배지 메이커 본체와 디자인지가 들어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디자인지는 네 장, 홀로그램 디자인지는 두 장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배지틀 앞면, 배지틀 뒷면 각각 스물두 개씩 들어있습니다. 여기 옷핀도 있고 자석도 들어있습니다. 설명서까지 들어있네요. 총 스물두 개의 배지를 만들 수 있는 구성입니다. 리필 키트도 구매했어요. 리필 키트를 사면 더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. 리필 키트를 보면 본품과 다른 디자인이 그려져 있습니다. 이렇게 디자인지 네 장, 홀로그램 디자인지 두 장이 들어있어요. 요거는 본품 홀로그램 디자인지, 이건 리필 홀로그램 디자인지입니다. 디자인이 다른 거 보이시나요? 본품 디자인지, 리필 디자인지입니다. 디자인지도 너무 귀엽고 산리오 캐릭터들이 다양하게 있어서 고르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아요. 그럼 바로 배지를 만들어 볼까요? 먼저 이 배지 메이커는 펀칭 기능이 있습니다. 여기 핑크색 레버를 눌러주면 이렇게 원으로 뚫리는 것 같아요. 이 종이를 배지 크기에 맞게 딱 잘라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마음에 드는 디자인부터 골라볼 건데 설명서를 대충 보니까 한번 넣으면 이 동그라미를 다 잘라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넣으면서 그림을 잘 맞춰줘야 돼요. 이렇게 되면 그림이 안에 쏙 들어가 있을 거예요. 한번 뚫어보겠습니다. 오! 잘렸습니다. 종이를 빼지 말고 이어서 펀칭하라고 하니까 잘 맞춰서 계속 잘라보겠습니다. 이렇게 펀칭이 됐어요. 귀여운 산리오 친구들이 잘렸습니다. 먼저 요 잘라낸 시트지 동그라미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배지 앞면 틀이에요. 접착 비닐로 되어 있네요. 뒷면도 떼어줍니다. 여기 홈 파인 부분을 위로 향하게 하고 마음에 드는 시나모롤 종이를 뒤집어줍니다. 핀을 꺼내서 뒷면을 넣어주는데 손 안 다치게 조심하고 여기 앞면에 이렇게 눕혀서 낑구는 것 같아요. 이제 본격적으로 배지를 조립해 볼게요. 배지 앞면을 뒤집어서 넣었고 여기 자른 시나모롤 그림도 뒤집어서 올려주고 뒤편을 오핀으로 꼽아준 다음 이렇게 끼워주면 요 딸깍 소리 들으셨나요? 좀 더 딱 맞게 눌러줍니다. 짜잔! 완성입니다. 정말 간단하게 예쁘고 블링블링한 배지가 만들어졌어요. 그럼 다른 캐릭터들도 몇 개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홀로그램을 해볼게요. 배지 메이커 본체에 이 원에 그림이 딱 들어가게 잡아놓고 핑크색 레버를 누르고 이렇게 잘라주는 겁니다. 이렇게 잘라진 동그라미 폼폼푸린 그림을 선택하고 뒤집어 놓고 자석을 한번 넣어볼까요? 배지틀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벗겨주고 이렇게 자석을 붙여주면 여기에 홈에 맞게 잘 끼워줄 거예요. 짠! 이번에는 자석. 첫 번째는 오핀이었고 두 번째는 자석입니다. 마저 더 몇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 크로미와 마이멜로디 디자인을 선택하고 이번에는 오핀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또 하나 완성됐습니다. 요 잘라진 종이 말고 또 몇 개를 더 잘라볼게요. 이왕 하는 거 요 종이를 다 잘라볼까요? 이렇게 해서 요 분홍색 레버를 쏙 이렇게 많이 잘랐어요. 이렇게 마저 만들어 볼게요. 여기 시나모롤을 뚜껑을 닫아줄 거예요. 또 자석을 붙여줄게요. 이렇게 자석을 붙였어요. 나머지 두 개 또 마저 해보겠습니다. 이게 잘 안 맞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잘 끼워지지가 않네요. 잘 끼워지는 게 있고 잘 안 끼워지는 게 있는데 왜 이렇죠? 다른 뒷면을 바꿔서 해볼게요. 제가 잘못 끼웠나 싶어서 배지틀 앞면 뒷면을 다 넣어봤는데 <laughs> 다 둘 다 안 끼겨요.
소리만 이렇게 나오고 낑기지가 않네요. 어? 이건 낑겼다. 보이나요? 이게 이가 맞는 게 있고 이가 안 맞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것도 나중에 자석을 그냥 붙여야겠습니다. 가방이나 파우치나 에코백에 이렇게 배지를 달면 너무 귀엽고 좋을 것 같아요. 키링도 재밌었는데 이것도 재밌긴 하네요. 조금 이가 안 맞아서 슬펐지만 그래도 이왕 한 거 사진을 인화해서 한번 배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 코닥에서 구입한 인화지예요. 사진을 하나 인쇄하겠습니다. 이렇게 멍멍이 사진을 하나 프린트를 해볼게요. 이렇게 인화된 거를 펀칭 기계에 들어갈 수 있게 위해서 이렇게 하면 양옆을 잘라줄게요. 이렇게 얼굴이 보이게끔 한 뒤 펀칭 기계를 눌러줍니다. 짠! 이렇게 배지 틀에다가 인화한 사진을 넣어줍니다. 배지 틀 뒷면에 옷핀을 넣고 이렇게 닫아주면 요건 이가 맞았네요. 다행히. 짠! 강아지 배지가 완성됐습니다. 리필 키트 디자인도 본품과 달라서 너무 좋고 이렇게 사진 인화한 강아지로 배지를 만들 수 있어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요게 활용을 잘하면 참 좋을 것 같은 장난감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옷핀을 세 개 단 배지를 만들었고 요 자석 두 개, 요것도 자석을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자석 세 개, 그래서 오늘 총 여섯 개를 만들어 봤습니다. 나머지도 잘라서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산리오 배지 메이커로 귀여운 배지를 만들어 봤어요. 만드는 과정도 간단하고 결과물도 예쁘고 실용적이어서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 물론 이가 맞지 않은 몇 개가 있는 것만 빼고요. 귀여운 걸 좋아하는 키덜트 분들, 이건 나름 추천드리는 장난감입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